원치 않는 걱정이 계속 떠올라서 할 일을 못하거나 밤잠을 설쳐보신 경험이 있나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힐링커뮤니티 어바웃의 상담심리사 느낌입니다. 인간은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동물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매일매일 걱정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죠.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걱정을 하셨나요? 출근을 딱 했는데 부장님 표정이 되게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. 아, 이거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닌가? 이거 혹시 나한테 불똥 튀는 거 아니야? 아, 나 이제 지각할 것 같은데 이거 버스 놓치면 어떡하지? 어, 이거 지하철 연착되면 어떡하지? 아, 누군가한테 카톡을 보냈는데 아, 얘 왜 답장이 없지? 왜 읽씹하지? 혹은 왜 안 읽씹하지? 음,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. 내가 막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카톡이 와서 딱 봤는데 이제 애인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. 오늘 얘기 좀 해. 아, 요런 카톡을 딱 봤을 때 이렇게 자려고 누웠는데 아, 내가 오늘 그런 말을 왜 했지? 내가 거기서 왜 그런 행동을 했지? 어, 라는 생각에 이불킥을 하기도 하죠. 그때 이제 엄청난 걱정들이 막 생기죠. 사실 저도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도 걱정을 하고 있어요. 아, 이거 핵 노잼으로 나오면 어떡하지? 이거 아무도 안 보면 어떡하지? 나 얼굴 진짜 아, 막 어? 거지같이 나오면 어떡하지? 막 이런 걱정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대부분의 이런 걱정들은 갑자기 쓱 올라왔다가 다시 시간이 지나면서 슥 사라져요 또. 근데 가끔은 어떤 걱정들은 올라왔다가 사라지지를 않고 하물며 내가 원하지 않을 때도 계속 떠오르면서 마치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처럼 계속 나한테 달라붙어 있는 걱정들이 있어요. 어, 여러분들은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? 대부분 이런 방법들을 쓰시죠. 뭐 잔다, 뭐 술 마신다, 뭐 친구 만나서 수다 떤다, 뭐 다른 일에 집중한다, 혹은 음, 그래 이런 거는 별일 아니야 라고 내 마음을 달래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준다. 이런 방법들을 많이 쓰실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사실 이런 방법들로 여러분들의 그 걱정이 멈춰지셨다라고 하면 이 영상을 더 이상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. 다만 그런 나름의 방법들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거머리처럼 붙어있는 걱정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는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걱정 계획하기라는 방법이에요. 이게 뭐냐면은 정말 쉽게 얘기하면은 일부러 더 걱정하는 거예요. 작정하고 아주 열심히 계획적으로. 네. <laughs> 좀 당황스러우시죠? 걱정을 계속 하는데 일부러 걱정을 더 해야 된다는 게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방법이에요. 전문적인 용어로는 역설기법이라고도 해요. 어, 좀 역설적으로 오히려 더한다는 얘기죠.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치 않는 걱정, 뭐 예를 들어 볼까요? 어, 내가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는데 아무도 이 채널을 구독 안 하면 어떡하지? 라는 걱정이 잠깐 떠올랐다 사라지는 걱정이 아니라, 만약에 이 걱정이 계속 떠오르고 원치 않을 때도 계속 떠오르고 떨어지지 않을 때 이런 방법을 쓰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낮 두 시 정각부터 두 시 십 분까지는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걱정만 하는 거예요. 이게 걱정 계획하기예요. 쉽죠? 쉽죠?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정해놓은 그 시간에는 아주 철저하게 이 걱정만 하는 게 중요해요. 얄짤 없어요. 예를 들어서 한 내가 십 분을 계획했는데 한 오 분 정도 걱정이 떠올랐다가 걱정이 안 떠오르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안 돼요. 오 분 더 해야 돼요. 내가 걱정할 계획을 철저히 하고 그 계획대로 걱정을 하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이 방법이 왜 효과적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겠죠? 사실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한테 걱정은 당연한 거예요. 인간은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문제가 되는 걱정은 뭐냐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걱정이 문제인 거예요. 자, 통제할 수 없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이 걱정을 안 하고 싶은데도 계속 떠오른다든지, 지금은 내가 이 걱정을 멈추고 싶은데 못 멈춘다든지, 이런 게 내 손아귀를 벗어난 걱정이라는 거죠. 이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. 음. 그래서 이 역설기법, 걱정 계획하기라는 방법이 갖는 어떤 원리는 뭐냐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걱정을 내 뜻대로 계획해서 계획대로 실행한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내 손아귀에 없던 걱정을 내 손아귀에 놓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는 걱정이 원치 않을 때 떠올랐다가 원치 않을 때까지 지속되고 이런 게 문제였는데, 근데 이 걱정을 계획하는 순간 이 걱정을 내가 컨트롤하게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중요한 건 반복이에요. 뭐든, 모든 훈련은 반복이 중요하죠. 이 역시도 한두 번으로 효과가 생기지 않아요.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뭐 최소 일주일에서 뭐 한 이 주 정도는 매우 꾸준하게 시간을 정해놓고 걱정을 계획해서 실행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떤 능력이 생기냐면, 지금까지의 훈련은 걱정을 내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일으키는 거였죠. 통제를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반복되다 보면 나중에는 반대가 가능해져요. 걱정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걱정을 멈추는 걸 내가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.
이게 걱정 계획하기라는 방법입니다. 사실 이 방법은 저도 저한테도 많이 적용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사실 저 어제도 어제 밤 열한 시 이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는 유튜브 걱정만 했어요. 어, 아마 제가 그 시간들이 없었다면 오늘 이 영상을 못 찍고 있었을 것 같아요. 어, 저뿐만 아니라 제가 상담에서도 많은 내담자분들에게 이런 방법을 소개하고, 어, 실제로 해보시면서 효과를 많이 거뒀던 방법입니다. 자, 오늘은 원치 않는 걱정이 계속 떠오를 때 이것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. 물론 이거를 한다고 해서 모든 걱정이 멈춰진다라는 건 아니에요. 누군가에겐 적용이 될 수도 있고 적용이 안 될 수도 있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효과를 받고, 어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걱정 없이 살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을 통해서 가끔은 여러분들에게 원치 않는 걱정이 떠오를 때 이것을 잘 조절하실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